안녕하세요. 정직한 중고차 밀리언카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인기 좋은 차종이죠. 현대 더뉴그랜드스타렉스 2017년도부터 출시된 차량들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인기가 많은 게 5밴 차량이에요. 5밴. 5밴 중에서도 디젤 5인승 차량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5대 추려봤고요. 같은 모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매장에 64대의 차량이 있어요. 5인승 디젤로만 지금 64대가 있는데 금액은 3천만 원대까지 있어요. 2천만 원대도 있고 뭐 1천만 원 후반 뭐 이렇게 많이 있는데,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1천만 원 초반. 네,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 거의 괜찮은 차 중에는 최저가라고 보시면 됩니다. 1,040만 원 최저가예요, 아예. 지금 이것보다 더 이제 저렴한 차량은 찾을 수가 없습니다. 자, 지금 이 차량부터 해서 오늘 5대 1,530만 원까지 이렇게 괜찮은 차량 5대 추려봤으니까 영상 끝까지 확인해 주시고, 괜찮은 차량 있으시면은 차량 번호 외워주셨다가 꼭 말씀해 주시고, 저희 밀리언카는 수원에 위치해 있습니다. 언제든지 편하게 와주셔도 되는데 꼭 예약은 해주시고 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 차량입니다. 회색 차량이고 17만 6천 킬로 주행한 차량이고, 자, 18년형입니다. 자, 지금 법인 운행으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깔끔하게 운행이 된 것 같습니다. 네, 6개월 1만 킬로까지 보증되는 수원 보증 그게 들어가 있고, 자, 외관 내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지금 내비게이션 달려 있고요. 스타렉스가 내비게이션이 없는 차량들도 있어요. 네, 그거 꼭 잘 확인해 주시고, 자, 스타렉스가 아무래도 지금 이 뒷부분이 적재함으로 이렇게 운영이 되다 보면은 이게 좀 굉장히 지저분한 차량들도 많이 있습니다. 금액대를 떠나서 금액대가 비싼데도 여기가 많이 헐어 있는 부분들도 있는데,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깔끔하네요. 자, 타이어 상태도 좋고요. 자, 좋습니다. 네. 자, 이 차량 지금 보겠습니다. 렌트 이력 용도 변경 없고요. 지금 이 차량 지금 사고 있습니다. 사고 있는 차량이고 지금 교환, 판금 이렇게 단순 수리 들어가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자, 미세누유나 불량은 체크된 거 전혀 없이 깔끔한 차량이고요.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8월에 입고된 차량이고 지금 1,040만원 최저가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 차량 첫 번째 차량입니다. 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 차량 보겠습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차량도 동일하게 6개월 1만 킬로까지 보증되는 차량입니다. 자, 검정색 차량이고요. 자, 뒷부분. 자, 시트 상태는 굉장히 좋네요. 자, 여기 한 군데 찢어져 있는 거는 있어요. 자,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자, 좋습니다. 자, 성능 보겠습니다. 자, 이 차량 지금 사고, 무사고 차량 사고 없고요. 자, 단순 수리가 몇 개, 지금 두 개, 두 개 교환 판금 찍혀 있고요. 미세누유나 불량은 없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도 두 번째 차량 1199만원 추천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차량입니다. 자, 5인승 디젤 밴 스마트 등급의 모델이고요. 검정색 차량이고 광 살아있네요. 네. 자, 시트 상태 좋고요. 자, 뒷자리도 지금 검정색으로 되어 있는데 뒤에 적재함 같은 경우는 깔끔하고 이쪽이 아예 막혀있는 차량이 아니네요. 이 차량은. 네, 개방감이 조금 있는 차량입니다. 이 뒤에가 아예 막혀있는 차량들도 있고, 네, 한번 잘 보셔야 돼요. 이것도. 자, 렌트 이력 없고요. 네, 지금 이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이네요. 깔끔한 차량. 자, 미세누유나 불량은 전혀 없고요. 자, 완전 무사고 차량 찾기 힘든데 이 차량 깔끔하고 좋습니다. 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네 번째 차량 보겠습니다. 1300만원까지 올라왔어요, 지금. 자, 그래도 굉장히 저렴하다는 점. 네, 왜냐면은 그랜드 스타렉스, 더뉴그랜드스타렉스 5인승 디젤 밴이 지금 3천만원대까지 중고 매물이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한 편이죠. 1300만원이면. 자, 여기 써있네요. 옆 선반은 볼트 체결로 간단히 부착함. 네, 여기 선반 말하는 것 같아요. 네, 이거 뭐 떼실 분들은 떼셔도 되는 것 같아요. 네, 편하게 뗄 수 있을 것 같아요. 볼트로만 체결해 놨으니까. 아, 이거 말하는 거구나. 네. 자, 좋습니다. 이 차량 뭐 실제로 그냥 보셔서 마음에 드시면은 구매하시는 건데, 조금 튜닝, 약간의 튜닝이 되어 있네요. 자, 좋습니다. 자, 이 차량 지금 렌트 이력 없고요. 사고 완전 무사고, 사고 없습니다. 자, 미세누유나 불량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깔끔하네요. 완무. 네, 완전 무사고. 자, 마지막 차량입니다. 오늘 다섯 번째 차량. 자, 은색 회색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지금 외관 내부 한번 보겠습니다. 운전석 쪽은 약간 이렇게 우러져 있는 게 있어요. 핸들도 약간의 까짐이 있고요. 자, 스티커는 떼면 되죠. <laughs> 귀여운 스티커가 붙어져 있네요. 자, 지금 뭐 내비 후방 카메라 다 되고요. 이게 와이드로 되어 있네요. 네, 독특하게 생겼군. 자, 좋습니다. 자, 이 차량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렌트 이력 용도 변경 없고요. 지금 사고 이력 없고 단순 수리는 교환 하나 판금 하나 있습니다. 미세누유나 불량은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지금 1530만원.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네, 금액대는 1,500만 원까지 이렇게 올라온 차량인데, 네, 그래도 깔끔하게 잘 이렇게 운행된 것 같습니다. 주행거리가 10만 킬로밖에 되지 않습니다. 자, 오늘도 저희 밀리언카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마음에 드신 차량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